장두식 강사입니다. K-팝 그룹 비티에스가 이천이십 년에 발표한 한국어 노래로는 최초로 빌보드 핫 백 정상에 올랐다. 전 세계 비티에스 팬들이 어느 날 세상이 멈췄어, 봄은 기다릴 줄을 몰라서 같은 그 가사를 따라 불렀다. 일부는 한국어 발음을 알파벳으로 적어 외웠지만 욕심 많은 그 팬들은 아예 한글 공부에 나섰다. 비티에스 팬클럽이 아미인데 아미가 공부하고 있는 훈민정음이란 뜻에서 아민정음이라는 신조어도 생겼다. 그 후 케이팝이 더욱 가-, 세계화가 되면서 케이팝 가사도 영어가 대세를 자리 잡았다. 그러나 노래의 그 주요 부분은 여전히 한국어이다. 세계적으로 흥행 중인 애니메이션 케이팝 데몬 헌터스에서 케이팝 걸그룹의 헌트릭스가 부르는 골든이 그 대표적이다. 어두워진 앞길 속에 영원히 깨질 수 없는 같은 한국어 가사를 전 세계 젊은이가 흥얼거린다. 로제가 부른 아파트에 나오는 그 건배, 건배도 케이팝 팬들에게 익숙해진 한국어이다. 또 한국어뿐만 아니라 한글의 이상도 전과 달라졌다. 서-, 유럽의 선진국들조차 한국산 식료품, 화장품을 수입을 할 때 포장지에 한글을 꼭 놓아라. 그래야지만 잘 팔린다고 당부한다. 자기 나라에서 생산하는 제품을 한국산처럼 포장하는 경우도 있다. 동남아시아의 한 주류 회사는 한국식 그 소주를 만든 뒤 상표에 한글로 태양이라고 적고 자몽, 요거트라고 그 향미까지 한글로 적어서 시중에 내놓았다. 롯데리아는 지난달 햄버거 본고장인 미국의 일 호점을 내면서 한국어 간판을 또 달았다. 인도네시아에서 국회의원이 받는 과도한 특혜에 반발하는 시위가 확산되고 있다. 그런데 그 시위대가 정부를 비판하는 인도네시아의 발음을 한글로 표기해 소셜미디어에 통해서 퍼뜨린다고 한다. 정부가 인터넷에서 구호를 차단하는 것을 또 피하기 위해 한글을 암호처럼 쓰고 있는 것이다. 한류를 접한 상당수의 그 젊은이가 한글을 읽을 줄 알기 때문에 가능한 것이 방식이다. 십 년 전이었다면 알파벳이 했을 역할을 한글이 또 하고 있다. 한글은 뛰어난 표문자여서 자음과 모음을 결합해 다양한 언어의 발음을 또 표기할 수가 있다. 이런 장점을 살려 한글을 로마자처럼 여러 나라가 쓰는 국제 문자로 만들자는 또 움직임도 있다. 커피의 F의 발음처럼 한국어에는 없는 발음은 P, F, 그러니까 P 밑에 이응을 붙여서 자음을 추가하고 성조가 있는 언어는 기호를 덧붙이면 된다. 한글에 대한 뜨거운 관심이 여기 많이 생긴다.